안녕하세요. 20세기 소년입니다. 자, 여러분, 이 책상 위에 놓인 두 개의 장난감 뭔지 다들 아시죠? 지난번에 아카데미과학 방문기를 브이로그를 촬영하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는데 여러분 어색한 거 느껴지지 않나요? 이 가운데 비어있는 공간에 당연히 메칸더브이 로보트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메칸더브이를 좋아하시거나 프라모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선주문 예약을 했겠죠? 그래서 출시되는 일정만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지난주에 마트에서 토이저러스에서 선 물량을 푼다고 하는 겁니다. 마트에서 선 출시라뇨. 이게 무슨 경우죠? 그럼 예약한 사람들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 아니에요. 건담 베이스에서 한정판을 구하려고 오픈런 하자마자 무슨 줄 서서 사야 되는 상황도 아니고 선 예약이나 선 주문 또 공동구매 이것보다 더 빨리 출시가 되는 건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도 또 사람 마음이란 게 예약은 했지만 남들보다 더 빨리 받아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는 거잖아요. 메칸더브이만큼은 좀 빠르게 받아보고 싶은 마음이 있긴 했었어요. 그래서 주말에 마트를 한번 가볼까? 토이저러스를 찾아서 한번 움직여볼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 뭐 아카데미 문방구 시리즈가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재고 물량이 많기 때문에 할인도 많이 하잖아요. 좀 재고 처리를 하는 것도 많이 봐왔거든요. 뭐 메칸더도 비슷하겠지 그런 마음으로 편안하게 주말을 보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월요일에 중간에 좀 짬을 내서 마트로 가봤습니다. 자, 토이저러스에 도착을 했는데 역시 평일에는 마트가 한산하죠. 자, 여기에 보면 뭐 레고도 보이고 한가하게 구경이나 슬슬 하면서 메칸더브이를 찾아보자 이렇게 둘러보고 있었는데 이 메칸더브이가 어디 있나. 제가 뭐 마트를 자주 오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은 천천히 둘러보고 있었는데 이거는 잠깐 발길을 멈추게 하는 마블 시리즈. 여기는 또 그냥 지나치긴 좀 그렇죠. 가성비 정말 최고인 자다토이즈. 야, 이거 하나는 꼭 구하고 싶었는데 나중에 좀 기회가 생기면 언제든 천천히 구해도 되는 거니까 네, 좋습니다. 뭐 스파이더맨부터 시리즈들을 쫙 모으고 싶은 또 그런 마음이 살짝 솟구치기는 합니다. 자, 일단 정신을 좀 차리고, 그렇죠. 여기 건프라. 여기에 분명히 있겠죠. 네, 뭐 건담은 또 저의 관심 품목이 아니니까 내가 원하는 그 메칸더 어디 있느냐, 얼른 모습을 드러내라. 갑자기 마음이 초조해지는데 분명히 아카데미 문방구 시리즈는 보이는데 왜 메칸더가 안 보이죠? 메칸더는 어디 있는지. 여기 메칸더 맥스. 여기 빈 공간 카리안. 없네요.
아, 이게 뭡니까? 아, 진짜 없네. 아, 이건 예상을 못했는데요. 메칸더만 딱 없네요. 옆에 가리안 프로마지스도 보이는데 왜 메칸더만 없냐고! <laughs> 아, 정말 미쳐버리겠네. 야, 이게 웬일입니까, 여러분. 아, 혹시 몰라서 제가 지금 다른 데도 보고 있거든요. 아, 결과는 처참했습니다. 제가 점심시간을 포기하면서 밥도 안 먹고 하루라도 더 빨리 메칸더를 한번 손에 쥐어보겠다고 이렇게 갔는데, 야, 설마 설마 했던 품절이라니. 아, 뭔가 굉장히 기분이 우울하고 참 공허합니다. 뭐 기껏해야 어차피 그 아크릴로 만든 메칸더 기지? 그거 하나 없다고, 그거 하나 없다고, 그거 하나 없다고. 지금 제가 이렇게 우울해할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, 아, 뭔가 돌아가는 발걸음이 그다지 기분이 좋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퇴근하자마자 자리에 앉아서 이 아쉬움을 달래려고 메칸더 맥스 트라이맥스를 잠깐 꺼내봤죠. 제가 원했던 시나리오는 이 양옆에 메칸더 맥스 트라이맥스가 있고 가운데 당연히 메칸더 V 로보트가 서 있는 거였어요. 그 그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고, 박스 리뷰라도 하려고 했었던 작은 소망은 이렇게 모래바람처럼 사라져갔습니다. 뭔가 이 아쉬운 빈 공간에 그래도 이 박스라도 세워놔야 저의 공허한 마음을 좀 채워지지 않을까. <laughs> 아, 웃음만 나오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과자 아시나요? 비29. 이 과자를 아시는 분은 아재 중에 찐 아재가 확실합니다. <laughs> 왜냐면은 이 과자는 1981년도에 만들어졌던 과자이기 때문에 아마 그 당시에 국민학교나 중학생 정도 되시는 분들은 아마 이 과자를 다들 먹어보셨을 거예요. 이 과자를 오히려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을 텐데, 왜 그러냐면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이 과자가 단종이 됐단 말이죠. 일찍 단종이 돼서 추억의 과자로 또 전설의 과자로 남아 있었습니다. 그 이후로 많은 분들께서 이 과자를 재출시해달라고 그렇게 많은 요청을 했었나 봐요. 그래서 2009년에 한번 다시 재출시를 했다고 합니다. 그때도 잠깐 나왔다가 사라졌기 때문에 저도 기억이 나지 않았거든요. 어쨌든 올해 초에 농심에서 이 B29를 재출시를 하면서 나름 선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편의점에 가니까 2+1이라고 하길래 이렇게 3개를 들고 왔습니다. 아, 메칸더는 없지만 <laughs> 뭔가 이 붉은 색상을 굉장히 강조했던 로봇이라고 한다면 이 B29도 이 노란색과 붉은색이 또 이렇게 보이잖아요. 오늘 저녁 맥주 안주는 이걸로 정했습니다. 갑자기 장난감을 들고 나오다가 이 과자를 들고 나오니까 좀 웃기죠? 근데 이거는 또 단순한 과자가 아니에요. 잠깐 나왔다가 강렬한 맛을 어린이들에게 선사를 하고 금방 사라져버렸던 전설의 또 추억의 과자이기 때문에 옛날 시절을 보낸 분들에게는 아주 정겨운 그 맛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래도 가져왔으니까 한번 맛은 봐야 되겠죠?
비닐을 열자마자, 개봉하자마자 지금 이 작은 방에 카레향이 엄청나게 진동을 합니다. 약간 또 소름이 돋네요. 물론 좀 포장지는 바뀌긴 했지만 옛날 포장지보다는 조금 세련되면서도 또 레트로스러운 것을 잘 살리긴 했죠. 글쎄요, 이 맛을 아시는 분들은 얼마나 강렬한 또 맛을 내는지 아시겠지만 이 과자를 안 먹어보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. 편의점마다 이게 또 재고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. 금방금방 사라지는 곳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CU 편의점 가시면은 일단 한 봉지 사서 드셔보시기를 추천합니다. 제가 먹방을 하는 사람은 <laughs> 아니지만 이 과자랑 맥주를 한 캔 마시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옛날 맛 그대로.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 여러분 그 사실 아세요? 저는 어릴 때 이 B29라는 이 과자 이름에 대해서 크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. 이 B29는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활용됐었던 폭격기 이름이거든요. 그런 아주 무서운 비행기였는데 우리 어린이들에게는 좀 충격적인 이름이고 왜 이렇게 맛있는 과자를 굳이 그 이름을 왜 사용했는지 좀 알아보니까 그 비행기가 6.25 전쟁에서도 활약을 했고 어느 정도 성과를 올렸던 비행기다 보니까 농심에서 이 과자를 만들 때 제과 시장을 자기네가 주름 잡겠다, 내가 다 쓸어버리겠다, 그런 심정으로 이런 이름을 지었다고 하더라고요. 옛날에는 그럴 수도 있는 시절이었지만 지금 시절에서는 좀 얼토당토 않는 또 타이틀이긴 하죠. 이 B29를 어릴 때 먹어보셨던 분들은 먹을 때 눈을 감고 드셔보십시오. 어릴 때 먹었던 그 추억의 맛 그대로 떠오르실 거예요. 자, 오늘은 메칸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제가 선 주문으로 예약한 것은 아직 도착하지도 않았고 주말에 마트에서 풀렸던 그 메칸더 V를 저는 또 구하지 못해서 좀 아쉬운 마음도 있어서 그 아쉬운 마음을 여러분들께 호소를 좀 하려고 <laughs> 이렇게 잠깐 좀 카메라를 켰는데요. 먹방 하시는 분들이나 혼술하시면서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조금은 알 것 같아요. 이제 조금 있으면 제가 주문했던 메칸더 V도 곧 도착을 하겠죠. 도착하자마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리뷰도 해드리고 또 조립하면서 완성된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다음 컨텐츠를 더 재미있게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은 그냥 B29랑 맥주 한 잔을 쭉 마시면서 영화나 한 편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맥주 한 캔 쭉 들이키시면서 하루의 피곤과 시름을 싹 씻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